안녕하세요. 가드티비의 카드입니다. 오늘은 어, 걸걸님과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에피투예요. 언제나 그렇듯이 에피투입니다. 왜냐면 에피투가 저는 가장 재밌는 것 같아요. 약간 뭐지? 스테이지가 오, 오 스테이지까지 있는데 히어로즈는 너무 어려워요. 그래가지고 저는 에피투를 좀 선언하고 있어요. 이지입니다. 이지 맞나? 아, 맞네요. 걸걸님이 돌진을 하실 거예요. 어, 좀비고, 좀비고 영상 말고 밀크초콘 찍었었죠? 걸걸님 죽으실 것 같아요. 제 느낌으로는요. 뭔가 지금은 아직 안 죽으실 것 같고요. 한 그 뭐지? 마지막쯤 갈, 아, 제 방이 좀 버벅거려요. 가드티비입니다. 오, 왜 저한테 그러세요? 이쪽에서 폭탄 한번 던지면은 다 죽는 거. 오케이. 아, 이거 이지죠? 오케이. 저 그냥 돌진할게요. 우와. 저 뭐지? 광기 좀비가 저쪽으로 갈 줄 생각도 못했네. 저 처음엔 죽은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요. 오, 뭐, 액션 쓰려고 했는데 정면 보기를 눌렀어요. 오케이. 곧. 헛. 여러분들이 잘해주세요. 장난이고요. 영상 찍고 있어요. 이거는 말로 해야 될 것 같네요. 뭐죠? 유튜브는 가드티비입니다. 오. 실시간은 아닌데. 잠시만요.
자, 다시 하도록 하죠. 들어갑시다. 빨리 들어오세요. 아, 저는 뭐지? 좀비고 가스가 너무 없어요. 이 가스인가? 육 가스인가? 있어. 이쪽에서 이제 bomber가 가장 뭐라고 해야 되지? 가장 뭐 필요한 직업 중에 전 하나라고 생각합니다. 어머. 오, 뭐예요? 아, 유전자님? 헐, 헐. 자, 그럼 히어, 히어로즈 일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히어로즈 일 지금, 아, 저 fireman이었죠? 저 그, 그거인 줄 알았어요. 뭐지? 그 뭐지, 뭐지? bomber요, bomber. 아, 렉 걸려요. 전 그냥 깔끔하게 앞에 좀 뚫어놓는 방향으로. 아, 파면 너프된 거 좀 전 안 좋다고 생각합니다. 언제적 얘기, <laughs> 언제적에 너프했는지 모르겠어요. 한 거의 뭐 육 개월 됐나? 전 잘 몰라요. 사, 오 개월인가 사 개월인가. 제가 아마 삼 학년 때 살려주세요. 어, 유전자님이 희망. 저도 있네요. 오, 저 뭐하고 있죠? 어, 그냥 저는 뭐 살리러 가죠. 아, 저 많이 좀비고 많이 좀 요즘 안 해가지고. 아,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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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저 계란 너무합니다. 계란 좀 너프하면, 아, 유전자님 제발요. 유저자님이었네요. 저 유전자인 줄 알았는데. <laughs> 죄송합니다. 오, 이 밑에까지 내려가셨네요.
저부터 살려주세요. 렉 걸렸어요, 여러분. 오, 죽을 줄은 몰랐는데. 제 방이 렉이 많이 걸립니다. 아마도 겠죠? 아, 큰일, 큰일 난 거, 우와, 또 죽었어요. 어, 보통은 저쪽 방에서 하긴 하는데 영상을 와이파이가 워낙 잘 통해가지고. 근데 지금 제 방에서 하고 있습니다. 렉이 걸려도 양해 부탁드립니다. 저거 스턴이 뚫리죠. 이렇게 안 좋은 서버라고 이제 판단하시면 될 것 같네요. 저거를 이제 스턴에 어, 이게 컨트롤이 좀 어려워요. 네. <laughs> 죽었어요. 다크스님이 살려주시겠죠. 아유, 큰일 났다. 일단 좀 계란을 좀 가져갈게요. 죽었네요. 아, 잠시만요. 자, 에피소드 쓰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원래 투 하려고 했는데 유저자님하고 다크스님이 앱 쓰리 하고 싶대요. 아, 저 렉 진짜 많이 걸려요. 자, 아무튼 어, 이 관전하는 모습은 좀 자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에피소드 투로 왔습니다. 아, 뭐래. 이 라운드까지 왔, 이 스테이, 이 스테이지까지 왔습니다. 스테이지 투까지 왔죠. 이쪽에선 제가 좀 잘해야 되는데. 저거 스턴을 해야 되는데. 뭐 보나마나 저거는 망했다. 이렇게 보시면 되죠. 그쵸. 제 탓입니다. 자, 아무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. 어, 헤드, 헤드 뭐지, 뭐지? 하드로 다시, 어, 또 찍을 예정이니 이만 녹화를 중지하죠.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전 앞으로 새로운 영상에 찾아뵙도록 하죠. 그럼 안녕.